오늘부터 본격적으로 개막한 씨이에스 이공이오, 엄청난 일들이 있었죠. 자, 지금도 행사는 진행 중에 있는데요. 라스베가스에서 하잖아요. 자, 젠, 젠슨황, 우리 황 사장의 기조연설은 조금 전에 끝났습니다. 자, 황 사장의 기조연설이 사실 오늘 제가 봤을 때는 이번 씨이에스 내내 가장 주목받는 이벤트였는데 어떤 이야기들이 있었는지에 대한 것을 핵심만 간추려 보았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자, 씨이에스 이공이오가, 씨이에스가 어떤 행사인지는 여러분 잘 아시죠? 뭐 단적으로 얘기해서 라스베가스 호텔들이 이 씨이에스 행사 기간 동안에는요, 뭐 많게는 열 배 받는 곳도 있고 일단 방을 예약하기가 불가능합니다. 이 씨이에스 행사 기간인 일월 한 달은 베가스 갈 엄두를 못 내야 돼요. 부르는 게 값이거든요. 일단 그 정도로 하고, 자, 팔 년 전에 어떤 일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황 사장을 주목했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고자 하는데요. 황 사장이 씨이에스의 기조 연설자로 나선 것이 팔 년 만입니다. 팔 년 전 이천십칠 년에 나왔는데 그때 그가 이곳에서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 에이아이 이야기를 했거든요. 자, 여러분 지금이야말로 에이아이가 시장에 화두고 뭐 에이아이 관련주 날아가고 그러지만 팔 년 전만 하더라도 에이아이, 인공지능, 뭐 Artificial Intelligence, 그 사람들이 고개를 갸우뚱갸우뚱 했거든요. 근데 그런데 말입니다. 그 팔 년 전에 자신 있게 황 사장이 에이아이 이야기를 하고 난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졌죠? 네. 에이아이, 지금 에이아이의 주가를 보면 알 수 있고 전 세계에서 에이아이의 위상을 보면 알 수 있죠. 아, 여러분 오른쪽은 지금 현재 녹음하는 시간이 서부 시간으로 아홉 시 사십일 분인데 실시간입니다. 엔비디아의 지금 주가 모습이에요. 로빈후드에서 실시간으로 지금 뭐 지금 굉장히 어, up and down이 되게 심한데 같이 좀 참고하시면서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많은 사람들이 이번에 기조 연설자로 나온 황 사장이 자, 이번에는 어떤 지피유, 어떤 씨피유를 가지고 나올까 주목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한편으로는 이제 너무 써먹었잖아요. 씨피유, 지피유. 이걸 너무 많이 써먹었기 때문에 야, 이건 웬만큼 써먹어도 spoil된 시장이 반응할 수 있을까? 황 사장은 역시 제가 봤을 때는 천재입니다. 뭐 비주얼은 좀 천재 같진 않지만 오늘 옷도 이 옷이 아니라 무슨 엘비, 엘비스 프레슬리의 막 반짝이는 옷 입고 나왔던데 코스모스라는 개념을 들고 나왔습니다. 사람들은 지피유, 씨피유를 생각하고 있었는데 지피유, 씨피유는 한마디도 안 했어요. 그냥 코스모스. 에? 코스모스? 웬, 웬 코스모스? 야, 천재죠. 즉 모두의 예상을 깨고 코스모스라는 새로운 로봇 개발 플랫폼 이름을 딱 등장해 내세웠습니다. 그러면서 로봇의 시대가 오고 있다. 하지만 로봇의 시대가 오고 있고 많은 개발자들, 엔지니어들이나 전문가들이 로봇 개발에 몰두하고 있지만 그러나 쉽지 않을걸? 접근성이 어려워. 왜냐하면 로봇 자율차의 개발은 통상적으로 두 가지가 갖춰져야 되는데 시간이 굉장히 많이 들고 엄청난 돈이 들어가. 그래서 아무나 아무나 뛰어들 수 있지만 아무나 쉽게 성공할 수 없는 분야가 이, 이 분야야. 코스모스. 그러면서 코스모스란 바로 엔비디아의 로봇 개발 플랫폼이다라는 얘기를 자신 있게 던지면서 로봇과 자율차의 개발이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저는 순간 아, 이거 지금 갑자기 테슬라 얘기를 하나? 휴머노이드 로봇, 에프에스디. 어, 느낌이 딱 오죠? 느낌이 딱 오죠? 자, 그러면서 황 사장은 이 코스모스라고 하는 키워드를 전면으로 딱 내세우면서 우리는 그 두 가지를 할 수 있는 유일한 기업이다. 시간이 많이 들고 돈도 많이 드는데 우리가 그 문제를 해결할 것이다. 마치 팔 년 전에 에이아이를 딱 던지고 그 에이아이를 우리가 해결할 것이다 라고 얘기했던 것을 팔 년 만에 이룬 것처럼 자신 있게 이야기를 하기 시작합니다. 지금까지는 여러분 로봇이라든지 자율차를 개발하는데 통일된 플랫폼이 없었어요. 그런데 엔비디아가 강력한 자사 반도체를 기반으로 한 컴퓨팅의 능력과 에이아이 소프트웨어를 적용한 플랫폼으로 로봇 자율차 개발에 대한 허들을 크게 낮추겠다라고 하는 아주 아주 구체적인 청사진, 아주 아주 구체적인 로드맵을 제시하게 됩니다. 자, 이날 황 사장에 따르면 엔비디아의 코스모스는 물리적 법칙이 적용되는 현실 같은 쓰리디 환경을 생성하고 로봇 자율차가 가상 환경에서 현실 세계에 있는 것처럼 학습할 수 있게 만드는데, 추론력이 강화된 에이아이는 가상 환경에서 다음 순간 일어날 수 있는 일들을 생성해내고 로봇 자율차는 그 속에서 변화하는 환경에 대응하며 최선의 선택을 학습하게 됩니다. 이 엔비디아는 이를 가리켜서 바로 World Foundation Model, 모델이라고 지칭을 하게 됩니다. 와우. 즉 변화하는 환경에 스스로 학습하는 거라는 거죠. 자, 젠슨황은 로봇 개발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은 바로 이 사후 학습이라면서 현실 세계에 나가면 오류가 나기 마련이고 그런 가운데 로, 오류 속에서 로봇이 망가지기라도 하면 결국 그것이 큰 로스로, 손실로 이어지게 되고, 근데 이 부분을 코스모스를 활용하면 로봇 학습에 필요한 시간과 자본이 모두 크게 줄어들 수 있다라고 하는 자신감 있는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엔비디아는 글로벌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의 구십 퍼센트를 장악하는 기업이죠. 엔비디아가 그럴 수 있었던 배경에는 뛰어난 반도체 성능도 있지만 오직 엔비디아의 제품 위에서만 구동할 수 있는 에이아이 개발 플랫폼, 이름하여 쿠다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거든요. 자, 오늘 쿠다, 그토록 왜 엔비디아가 이 쿠다, 에이아이 개발 플랫폼 쿠, 쿠다를 그토록 공을 들여서 만들었고 보호했고 그다음 키워왔는가가 여실히 드러나는 시간이었는데요.
쿠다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 황 사장이 이렇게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었던 겁니다. 오직 엔비디아의 제품 위에서만 구동할 수 있는 에이아이 플랫폼. 그 쿠다가 엔지니어들 사이에서 업계 표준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쿠다의 인기로 큰 이익을 본 엔비디아는 로봇계의 쿠다로 코스모스를 선보이고 자사 에이아이 반도체 제품의 지배력을 완전히 굳히기에 나서는 전략을 오늘 보여준 거거든요. 즉 코스모스 역시 엔비디아의 지피유를 기반으로 작동하는 것은 당연한 거죠. 자, 그러면서 오늘 엔비디아의 야심을 드러냈는데요. 우리는 로봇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자율차와 에이아이 에이전트로도 확장할 것이다. 이날 황 사장이 에이아이 에이전트를 지식 로봇이라고 지칭을 했는데요. 그러면서 에이아이 에이전트의 빠른 확산을 위해 엔비디아 엔아이엠 에이전트 Blueprint에 대한 다양한 기업들과 새로운 에이아이 에이전트 모델들을 제공한다고 밝혔습니다. 즉 Blueprint는 푸른색의 프린트가 아니라 엔비디아가 최근 공개한 사전에 훈련된 에이아이 에이전트의 데이터 사례집입니다. 에이전트를 구축하고 싶은 개발자들이 이미 준비된 모델을 기반으로 튜닝만 하면 자신만의 서비스를 빠르게 구축할 수 있게 한다는 건데요. 사실 뭐 구글도 그렇고 뭐 에이엠디도 그렇고 엔비디아를 따라잡기 위해서 총력을 기울이고 있지만 이 반도체 업계에서의 엔비디아가 무너질 수 없다라고 보는 것 중에 하나가 오래전부터 개발자들이, 개발자들이 엔비디아의 상품을 사게 되면 그동안 엔비디아가 연구했던 그 자료들을 다 오픈한다는 거예요. 근데 뭐 냉정히 말하면 다는 오픈하지 않겠죠. 진짜는 좀 남겨두겠지만 엄청나게 축적된 그동안의 이 에이아이 반도체 기반의 소스들을 무료로 제공해버린, 무료는 아니죠. 돈 주고 파니까 하기 때문에 그거를 따라잡을 수 없다는 거예요. 마치 미주놀의 공부방을 보는 것 같죠. 미주놀 공부방에 들어오시면 사람들이 깜짝 놀랍니다. 에이, 이 엄청난 보석 같은 자료들. 여기서 광고 한마디. 자, 오늘부터 시작한, 자, 오늘부터 시작한 바로 에스오에스 미주놀의 빛 뉴스 속보 채널 밑에 보이시죠? 커피 회원만 가입하셔도 미, 어, 멤버십으로 오늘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입성하셨거든요. 커피 한 달에 오 불 커피 회원만 가입하셔도 미주놀의 속보 영상을 이십사 시간 들을 수 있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다시 돌아와서. 자, 엔비디아는 이날 개인 에이아이 슈퍼컴퓨터를 제공하는 프로젝트 디지트를 공개하기도 했는데요. 이는 과학자들이 개인 피씨에서 이천억 매개변수 규모의 에이아이 모델을 사용해서 에이아이를 개발할 수 있게 하는 것으로 엔비디아의 가장 강력한 에이아이 슈퍼칩인 지비 텐 그레이스 블랙웰을 기반으로 하는데요. 테크 관계자들은 엔비디아의 플랫폼으로 로봇, 자율차, 에이전트의 개발에 엄청난 가속이 붙을 것이라면서 다가오는 로봇 산업에서 엔비디아 위상이 엄청나게 커질 전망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알려드린 내용들이 이렇게 제가 넘버를 매겨가지고 순서대로 쭉 한번 정리를 했거든요. 요건 제가 그대로 우리 커뮤니티 게시판에 무료로 제가 올려드릴 테니까 오늘 이 열한 가지의 내용이 황 사장이 기조연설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한 부분이거든요. 와, 엔비디아 지금 다 올라오네. 그쵸? 다 올라오네. 자, 바로 이어지는, 지금 바로 이어지는 영상에서는 오늘 씨이에스 이공이오의 젠슨 황의 기조연설 속에서 실전 투자로 바로 연결할 수 있는 수많은 정보들이 이 안에 녹아있거든요. 그거 바로 잡아서 저희가 영상으로 만들었습니다. 보이시죠? 바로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멤버십 가입하시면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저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 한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눌러주시고요. 공부방 곧 마감되니까 많이 지원해 주시고 우리 빈뉴스 가입해 주시고 바로 이어서 진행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